안녕하세요. 오늘은 KBS two 드라마 화려한 날들 구 회의 줄거리와 주요 내용을 소개할게요. 이번 회에서는 주인공 은오가 지혁에게 실망하며 갈등이 발생합니다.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궁금하시죠? 은오는 지혁에게 실망해 거리를 두려 하고 지혁은 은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 애쓰지만 둘은 계속 티격태격합니다. 이로 인해 긴장감이 더해지고 시청자들은 두 인물의 복잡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은오는 자신의 상황을 깨닫고 회의적인 마음으로 지혁에게 솔직하게 감정을 털어놓습니다. 난 끔찍하게 쪽팔리고 부끄럽고 라는 대사는 그녀의 내면 갈등을 잘 드러냅니다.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이번 회차를 통해 우리는 관계의 복잡성과 감정의 깊이를 다시 느끼게 됩니다. 특히 은오가 자신의 상황을 직시하며 스스로를 지키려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줄 것입니다. 이 갈등이 어떻게 해결될지 기대해봅시다. 지혁이 은오에게 제안한 이천만 원의 코디 비용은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은오는 이를 거절하며 자신의 입장을 고수합니다. 이 상황이 두 사람의 관계에 미칠 영향이 시청자들에게 흥미롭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의 핵심 메시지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은오의 부끄러운 감정을 드러내는 모습은 그녀의 성장의 중요한 순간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화려한 날들, 나의 줄거리는 은오와 지혁의 갈등 속에서 감정의 진정성과 개인의 결단이 중요한 주제로 다뤄졌습니다. 이들의 관계 변화가 기대됩니다.